창원에 사는 주부 김모씨의 통장에서 자신도 모르게 3500만 원이 인출된건 지난 5월 25일. 며칠 뒤 개설은행으로부터 피해 사실에 대한 연락이 왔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. 이른바 금융사기인 보이스피싱이나 파밍이 우려되는 상황. 하지만 김씨 가족은 금융사기를 당한 적이 없다고 주장합니다.
휴대폰에도 무슨 뭐 모르는 거 오면 그냥 아예 받지도 않아버리고 그런 게 일절 없거든요.
그런 전화를 뭐 의심가는 전화라든가 아예 통화를 한 사실조차 아예.
사실조차 없어. 하나 그런 것도 없어. 나도 그런 거 정도는 알거든요. 그런 거.
김 씨의 통장에서 6개의 대포통장 계좌로 17차례에 걸쳐 돈이 인출됐습니다. 인출되기 전 공인인증서를 재발급한 흔적이 있었습니다. 공인인증서를 재발급하려면 은행에서 발급받은 보안카드의 정보를 알아야 합니다.
보안카드를 보관을 집에서만 하고 있고 항상 쓸 때는 집에서만 썼는데 따로 이메일로 저장한다든지 그렇게는 한 적이 없거든요.
김 씨의 집에 공인인증서가 보관돼 있는 컴퓨터는 2대, 은행 측은 파밍에 노출된 것이 아닌지 조사까지 벌였습니다. 하지만 파밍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
은행이 아닌 내가 지정한 사이트로 들어오게 해달라라는 명령어예요. 근데 그 명령어가 남아있는지를 본 거고요. 그런데 그 명령어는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다만 이제 그 명령어가 남아있지 않다고 해서 그 파밍이 아니다라고는 단정할 수 없는 거고요. 왜요? 명령어를 그 범인 스스로 삭제를 쓸 수도 있고요. 삭제를 하면서 나갔을 수도 있고요.
김 씨는 해킹을 의심하고 있지만 은행 측은 파밍 등 고객의 부주의로 무게를 두고 있는 입장입니다.
더 다른 어떤 신기술을 갖고 뚫는다면.
뭐 이체라든 뭐라든 신청서 정보를 다 입력을 해요. 그리고 이게 가짜 사이트에 넣었다는 걸 인식을 잘 못하세요. 그리고서 사고 난 애가 이제 우선 99.9% 정도로 보시면 돼요.
사건은 현재 경찰이 수사 중이지만 장기화될 전망입니다.
신종 수법이 나온다면 그것도 고객의 부주의인가요?
금융사에서 어떤 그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새로운 신종 수법이 생긴다고 이런 것보다는 예전에 한 어떤 금융사에서 공인인증서가 몇천 건이 빠져나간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런 거 관련해서 뭐 연계해서 생각을 해봐야죠.
지난해 1월에서 5월까지 공인인증서 재발급과 관련된 금융피해 규모는 1,310건 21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. 대부분 은행들이 고객 피해 사실을 꺼리고 있어 피해 규모는 더 클 것으로 추정됩니다. 김 씨처럼 고객 정보 유출에 책임을 놓고 논란이 되는 경우 이를 입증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
피해 본 피해자만 답답하고 억울한 심정입니다, 지금.
전문가들은 이 같은 논란을 피하기 위해 공인인증서에만 집중돼 있는 금융보안을 외국처럼 다양한 보안 기법으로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합니다. 경남신문 김용훈입니다.